슈퍼로봇 초합금 진겟타 원 OVA판. 안녕하세요. 장난감 가게 점장 장점장 인사드리겠습니다. 이게 소리가 잘 안 나네. 오늘도 역시나 슈퍼로봇 초합금을 뜯어보기 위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겟타 원이랑 블랙 겟타를 했으니까 드디어 진겟타 되겠습니다. 슈퍼로봇 초합금으로는 겟타 라인업이 그렇게까지 많지는 않아서 약간은 아쉽지만 아무튼 진겟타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진게타 원은요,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제작된 오리지널 비디오 애니메이션 체인지 진 겟타 로보 세계 최후의 날에 등장하는 진 주인공 되겠습니다. 처음에는 고우가 타다가 나중에 료마가 갈아타고 막 요런 느낌으로 나왔기 때문에 전에도 얘기를 드렸다시피 누가 주인공인지 아직까지도 의견이 분분한 그런 작품, 아, 거기에 나오는 주인공 기체 되겠습니다. 사실 요 녀석이 처음에 라인업으로 나왔을 때 어, 설마 진드래곤도 나오나? 라는 생각을 했지만 네, 어림없었죠. <laughs> 아무튼 요 제품의 발매 시기는요, 이천십삼 년 팔월 삼십일이고요. 발매 정가는 육천팔백 원에 세금 별도로 해서 나온 제품 되겠습니다. 패키지는 역시나 꽤나 커다란, 어, 슈퍼로봇 초합금 치고서는 커다란 그런 패키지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뒷부분에는 이렇게 겟타 사이트를 들고 있는 진겟타, 그리고 겟타빔을 발사하고 있는 진겟타, 배틀윙을 장착하고 있는 진게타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제품의 최대 실수죠. 사이트를 넣어줬어요. 겟타 토마호크가 아니라 그 점을 개인적으로 가장 실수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별도로, 아, 혼웹 한정으로, 아, 소나 선샤인의 이펙트 파츠라든지 토마호크는 <laughs> 따로 발매를 해줬으니까요. 그쪽을 또 구입을 해야 되나? 음, 일단 개봉을 해서 제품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은 이런 식으로 이 단 구성으로 되어 있고요. 첫 번째 칸에는 진겟타 본체, 그리고, 어, 이, 이 부분이 겟타, 아, 겟타, 겟타, 아무튼 팔에 달려있는 커터, 그리고 교환용 손 파츠가 다섯 개, 겟타 빔용 복부 이렇게 하나가 들어있고요. 역시나 슈퍼로봇 초합금답게 attachment parts가 하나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사이트의 봉 부분만 이런 식으로 하나가 들어있고요. 두 번째 단에는 배틀 윙이랑 겟타 사이트의 날 부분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제공이 됩니다. 자, 우선 본체부터 보도록 하죠. 역시나 겟타 반다이가 힘을 넣어서 만든 조형이라는 게 확실히 느껴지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어깨 부분도 그렇고요. 아, 빨간색이 그냥 통일된 빨간색이 아니라 어깨는 약간 샤인 레드, 어, 그런 느낌으로 약간 제공이 됩니다. 무릎 부분도 역시나 그렇고요. 전체적으로 겟타 선이 흐르는 초록색 어, 부분도 꽤나 인상적으로 디자인을 해준 느낌 되겠습니다. 어, 설명서를 참고해 봤는데 요 날 부분은 그냥 손목에 장착하는 무장용이라고 <laughs> 아, 나와 있더라고요. 정확한 명칭을 아시는 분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상당히 감사하겠습니다. 뒷부분에도 이런 식으로 아, 겟타 배틀 윙의 에, 중간 부분이 이렇게 제공이 되죠. 어, 원작에서도 이런 부분은 따로 있었고 나중에 배틀윙이 튀어나왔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아, 파츠를 제거하시면 이렇게 완벽한, 아, 걸어다니는 겟타 <laughs> 이렇게 진게타를 만들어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머리부터 제품을 자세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손톱만한 크기, 손톱보다 작은 크기인데 어, 도색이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목에 나 있는 라인도 그렇고요. 눈동자도 확실히 어, 초점을 잃은 그대의 눈동자 <laughs> 이런 식으로 해서 나와 있습니다. 겟타 특유의 요 드릴 귀, 음, 요것도 잘 표현이 되어 있군요. 그리고 게타선을 표현하는 요 초록색 부분은요, 요런 식으로 클리어 파츠가 군데군데 이용이 되어 있습니다. 팔 부분이나 요런 부분은 그냥 도색으로만 제공이 되는데 다리 부분이라든지 가슴 부분은 클리어 파츠로 확실하게 이렇게 조형이 되어 있습니다. 합금 부위는 다리가 통짜로 합금인 것 같습니다. 상당히 차가운 느낌을 주고 있고요. 나머지 부분은 뭐 관절 부분이 조금 합금으로 제공이 되겠죠. 앞에서 자세히 보시면 요런 느낌으로 음, 게타가 제공이 되고요. 발바닥까지도 요런 식으로, 발바닥은 약간 민자 장화를 신는 듯한 그런 느낌이네요. 옆모습은 요렇게 나와 있습니다. 요 날 부분이 꽤나 얇게 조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만지실 때는 파손 주의를 조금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뒷부분에서 보시면 요런 몰드도 상당히 인상적으로 게타를 잘 표현해줬다라고 생각이 되는 상황 되겠습니다. 가동을 한번 보도록 하죠. 머리 윗부분에서 볼 조인트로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좌우로도 움직일 수가 있고요. 앞뒤로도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목 아랫부분은요, 요런 식으로 따로 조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앞으로 상당히 수그러지긴 하지만 끊기는 느낌이 조금 심하기는 합니다. 뒤로도 이렇게 올라오는데 역시나 조금 이질감이 있는 <laughs> 상황 되겠습니다. 어깨 부분은요, 이렇게 신축 기믹이 있습니다. 한 단 뺄 수가, 음, 반대쪽에서 봐야겠구나. 한 단은 이렇게 빠지는 기믹이 있고요. 앞으로 또 이만큼까지 상당히 많이 튀어나오는 관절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삼백육십 도 회전도 역시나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약간 클릭이 걸리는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상황 되겠고요. 음, 위로는 여기까지, 아래로는 여기까지 좀 많이 안 움직이는 느낌인데 관절을 빼주신다면은 상당히 위로 많이 올라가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왜 오른쪽이 안 튀어나오지? 음, 이렇게 튀어나오게 되죠.
이 부분에서 클릭이 약간 있고요. 롤도 이 부분에서 달려 있기 때문에 음, 요렇게 돌아가는, 어, 구조를 하고 있고, 이 부분도 관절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좌우, 뭐 앞뒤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움직여 줄 수가 있고요. 소, 팔, 어, 뭐, 갑자기 기억이 안 난다. 팔꿈치, 음, 팔꿈치가 이렇게 이중관절로 확실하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마진 카이저도 상당히 잘 나왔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 겟타는 확실히 더 잘 움직이는 요런 느낌 되겠습니다. 요 부분은 역시나 슈퍼로봇 초합금 공통 조인트를 이용해서 탈착이 가능하게 되어 있고요. 손목도 이렇게, 음, 볼 조인트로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가슴 부분은 앞으로, 음, 뒤로, 음, 상당히 많이 젖혀질 수가 있는 상황으로 이렇게 제공이 되고요. 이 부분에서 약간 각도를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허리 부분도 앞으로는 이만큼 역시 겟타 상당히 자유롭게 움직일 수가 있고요. 뒤로는 최대 여기까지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고관절은 역시나 신축으로 아래로 이만큼까지는 내릴 수가 있고요. 이 부분은 역시나 슈퍼로봇 초합금의 고질병이죠. 약간 많이 움직여주시면 나중에 헐렁헐렁해지는 걸 감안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는 이만큼까지, 뒤로는 여기까지, 좌우로는 여기까지. 롤도 한번 달려있기 때문에 롤 회전도 가능한 상황 되겠습니다. 무릎은 클릭으로 기분 좋게 따다다다닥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고요. 안쪽까지 게타선 라인을 끊기지 않고, 어, 제공해 준 건 상당히 잘한 일이라고 <laughs> 크게 났어요 소리가. 아, 잘한 일이라고 생각이 됨, 어, 됩니다. 발목은요 요렇게 역시나 신축 기믹이 달려 있고요. 확실히 빼주시면 여기까지 빠집니다. 앞으로 뒤로 좌우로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좌우로 움직일 때는 발 안쪽에 있는 요런 관절이 움직여주기 때문에 상당히 많이 젖혀지는 요런 모습 되겠습니다. 제품 자체의 가동률도 흠잡을 곳이 없고요. 조형 자체도 부분 부분 굉장히 큼직큼직하게 나왔기 때문에 살짝만 포징을 잡아주셔도요, 굉장히 박력 넘치는 포징을 요렇게 연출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역시나 슈퍼로봇 초합금 attachment parts가 달려있기 때문에 별도의 혼 스테이지에다가 올려주실 수도 있고요. 등에는 배틀윙을 달아주시면 확실히 박력 넘치는 게타를 만들어주실 수가 있겠습니다. 진짜 볼륨이 굉장히 커다란 그런 녀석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복부의 파츠를 바꿔주시면요, 이런 식으로 게타빔 발사 준비 자세를 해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만, 겟타 원이라든지 블랙 게타에 들어있던 이펙트 파츠 같은 게 안 들어있어서 약간은 심심한 그런 느낌 되겠습니다. 아쉬운 대로 이런 식으로 <laughs> 해주면 예쁠 것 같네요. 제품에는 참고로 이런 식으로 손바닥이 활짝 펴져 있는 파츠가 하나가 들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스토나 선샤인 발사하는 그 포징을 재현하기 위한 파츠 같은데, 아, 아쉽게도 스타나 선샤인의 이펙트 파츠는 들어있지 않습니다. 요 파츠는요, 아, 혼의 판정 갓건담 명견 하이퍼모드죠. 하이퍼모드에 들어있던 석파청정권 이펙트 파츠 되겠습니다. 음, 요렇게 해놔도 잘 어울리네요. 제가 갖고 있는 진겟타 원 관련 제품과 같이 한번 놔봤습니다. 맨 왼쪽부터 에스디 크로스 실루엣 진겟타 원, 그리고 슈퍼미니프라 진겟타 원, 그리고 이번에 소개해드린 슈퍼로봇 초합금 진겟타 원 OVA판 되겠습니다. 참고로 크로스 실루엣은 제가 도색을 한 녀석 되겠습니다. 둘 다 리뷰는 올렸으니까요. 그쪽도 한번 봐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소개해드린 슈퍼로봇 초합금 마진카이저와 같이 놓으면 요런 느낌 되겠습니다. 슈퍼로봇 대전에서 이 두 개만 갖고 있으면 진짜 굉장히 든든했던 기억이 떠오르네요. 두 제품 다 공용 조인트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많이들 해보셨으리라 생각하는 날개 바꾸기를 이렇게 해봤습니다. 진게타의 경우 날개인 제트, 어, 카이저 스크랜더죠. 카이저 스크랜더도 똑같은 빨간색이기 때문에 이질감은 거의 없다시피 하는 요런 느낌 되겠는데, 마진 카이저는 음, 약간은 이질감은 음, 어쩔 수가 없는 상황 되겠습니다. 하지만 뭔가 조금 더 악마에 가까워진 마진 카이저도 나쁘진 않네요. 이상 슈퍼로봇 초합금 진겟타 원 OVA판의 소개였습니다. 확실히 진게타답게 인기가 많은 녀석답게 반다이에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서 제품화를 시킨 녀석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만지는 맛도 괜찮았고요. 뭐 슈퍼로봇 초합금답게 가동률도 상당히 좋게 잘 나온 녀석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게타 배틀윙 자체도 상당히 크게 조형이 되어 있고요. 사이트도 이 정도면은 아 진짜 슈퍼미니프라의 요 이쑤시개랑 비교를 해서는 <laughs> 굉장히 박력 넘치게 조형이 됐다고 생각이 됩니다. 개인적으로 반다이에서 제품을 내준 진겟타 중에서는 가장 좋은 녀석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많습니다. 진게타는 역시나 다른 회사에서도 많이 제품화를 해줬기 때문에 어, 구입하실 때 선택을 하셔서 구입하시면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더욱더 많은 진겟타 제품을 내주었으면 하는 바람과 함께 오늘은 여기까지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장난감 가게의 점장 장점장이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덕질은 사랑입니다. 즐거운 취미생활 하세요.